일본 오사카에서 진행되고 있는 2025 오사카 간사이 세계엑스포 한국관 현장을 KOTRA가 전해드립니다. 각국의 개성이 담긴 국가관들 사이에서도 한국관은 전통과 기술이 어우러진 독창적인 모습으로 단연 돋보였는데요. 총 3관으로 구성된 한국관은 With Hearts를 주제로 한국의 미래 기술과 함께 변하지 않는 가치에 대한 전시를 보여주었습니다. 5월 13일엔 한국의 날 기념 행사도 열렸는데 이중 KOTRA에서 주관한 한국우수상품전은 B2B 상담회와 쇼케이스로 나누어 진행됐습니다. 5월 12일에는 전력기자재, 에너지, 헬스케어 산업 분야의 유망기업 29개사와 바이어 74개사 간 1대1 수출 상담회가 진행됐습니다. 5월 14일부터 16일에 열린 쇼케이스는 한국인 20대 여성 미나의 하루를 컨셉으로 아침부터 밤까지 시간대별로 4개의 존으로 나누어 구성되었습니다. 64개의 기업들이 약 380개의 제품으로 쇼케이스에 참여하였고 총 128개사 바이어와 상담을 진행했습니다. 이번 오사카 엑스포에서 전 세계인의 눈길을 끌고 있는 한국관과 한국우수상품전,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